우리는 천상의 전쟁에서 태어났다. 승자 없는 전쟁. 하지만 우리는 살아남았고, 번영했고, 지배했다. 영겁의 세월 동안 이 은하는 우리의 것이었으니 우리는 마땅한 영광을 누렸다. 점점 더 쾌락과 과잉에 빠져들며 결국 어둠의 신을 탄생시킬 때까지 후회하지는 않는다. 오직 나약한 자들만이 삼켜졌고 크래프트 월드의 바보들만이 도망쳤지. 우리는 배우고 적응했다. 가공 종족들을 고문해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는 법을 알아냈지. 글라디우스 프라임과 같은 혼돈 속에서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영광을 누린다. 우리는 약탈하고 죽이고 빼앗는다. 오늘날 우리는 더 이상 아엘다리가 아니다. 우리의 새로운 이름은 드루카리. 그리고 이 행성은 우리의 것이다.